샬롬, 사랑하는 가포가족 여러분, 좋은 저녁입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두 주간 팔 일 동안 역사서와 선지서 성경 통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말씀을 읽어가면서 하나님의 끊임없는 부르심과 사랑의 말씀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말씀을 지식으로 알아가는 것도 은혜로 마음에 담는 것도 참 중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어주시는 은혜로 마음으로 연결되고, 그리하여 다윗이 어떠한 순간에서든 하나님을 의지하며 찬양했듯이 우리도 그러하기를 기도해 봅니다. 하나님의 그 크심을 우리가 어찌 다 헤아릴 수 있을까요? 그저 열린 마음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 그 도우심을 구하며 매일 묵상을 시작합니다. 환난 날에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며 드리는 이 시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세상에서의 하루가 때로는 참 팍팍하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지만 그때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듯 채우시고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주셨던 하루의 시간, 일상에서 당연한 듯이 누렸던 많은 일들을 돌아보며 다시금 감사를 고백합니다. 다윗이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상황에서도 승리에 감사한 순간에서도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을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도 찬양이 있게 하옵소서. 주님께로 나아가는 이 시간 가운데 말씀으로 찬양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감사와 회개의 기도를 드리도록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 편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는 이가 그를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말씀 묵상하기. 다윗은 참으로 굴곡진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런 삶의 과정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누구보다 깊이 경험했습니다. 오늘의 찬송시는 그 경험에서 우러나온 고백들입니다. 비록 처한 상황은 죽음의 문 앞에 있다고 느낄 정도로 극심한 고통 속이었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의롭게 심판하시고 구원하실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이것이 죄악과 타락이 가득한 세대 속에서 크리스천이 가져야 할 삶의 자세입니다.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는 현실이 마치 죽음의 문턱에 있는 것 같이 괴로워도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모든 눈물을 기쁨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그분의 때와 방법에 겸손히 순종하며 인내로 기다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말씀 적용하기. 하나님 안에서 정직하게 행동한 것이 오히려 나를 곤란하고 힘들게 만든 경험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가시돋친 말과 행동에 마음이 괴로운 적이 있으신가요? 내 감정, 내 생각으로 상황과 관계를 풀어보려는 조바심을 버리고 먼저 하나님께 피하시길 바랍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한낱 연약한 인간의 한계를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 함께 찬양 중에 말씀을 더 읽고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실 그 하나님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굴곡진 다윗의 삶을 볼 때에 찬양보다는 원망이 많았을 것 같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을 알고 신뢰했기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며 찬양하며 나아갔던 다윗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삶을 붙잡아 주셨던 하나님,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께 매인 삶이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상황의 지배를 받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 아래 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주 안에서의 승리를 구하는 매일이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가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음의 내용으로 함께 나눔의 시간을 자유롭게 가지시고 ON마음 매일 묵상 시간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